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선생 경제방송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말 핫한 AI 코인 사는 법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부분에 폭풍 상승을 보일 AI 코인도 추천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방법은 진짜 쉽기 때문에 어렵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육십 대 중반이신 저희 어머니도 쉽게 따라할 만한 방법입니다. 이런 영상을 준비해서 공개드리면 행동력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실행을 해보시고 수익을 벌어가고 계시는데요. 그렇지 않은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댓글 보면 그렇게 좋은 거면 혼자 하지 뭐하러 그걸 알려주고 있겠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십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 저에게는 어떤 이득이 있길래 이런 영상을 봉사하듯 찍고 있는 걸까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튜브에 영상을 찍어 올리는 사람들은 대부분 광고 수익을 얻거나 어떤 분야에서 유명세를 타기 위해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시청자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찍어야 하겠죠. 요즘에는 정말 많은 정보들이 훌륭한 분들을 통해서 유튜브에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청자들의 관심을 얻기 위해서는 웬만한 정보로는 클릭을 얻기가 어렵죠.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정말 유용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영상을 만들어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렇게 좋은 게 있으면 너나 알지 왜 알려주냐라는 질문이 이미 모순된 거란 말이죠. 그렇게 좋은 것쯤은 되어야 영상으로 만들었을 때 시청자가 클릭해주는 세상이 됐으니 좋은 걸 저부터 찾아다니게 되고 그런 정보들을 모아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 영상을 올리는데 다른 훌륭한 유튜버분들과 어떻게 하면 차별화할 수 있을까? 이걸 일주일 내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클릭해 주시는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다만 그냥 보는 데서 그치지 마시고 반드시 따라해 보셔서 수익 이루시고 수익 인증도 고정 댓글에 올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비트코인처럼 상장 초반에 가짜 취급을 받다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준 종목이 있는데요. 그럼 이쯤 되면 많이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코인이 대체 뭐라는 건가요? 자, 그럼 오늘 시청해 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방송 초반 말씀드린 선물 공개해 드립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에만 상장되어 있는 코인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급등 후 시세 반납한 뒤 박스권 흐름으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조만간 업비트에 상장되면 엄청난 시세 펌핑을 보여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의외로 알려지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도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으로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단 영상에는 공개할 수 없는 점 양해 바랍니다. 왜냐하면 유료방 업자들이 종목을 불법 리딩방에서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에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럼 수천 배 이상의 성장력을 예측하는 코인을 사고 파는 방법과 어떤 거래소를 이용하면 되는지 자료를 만들어서 링크를 통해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서 더보기 버튼 클릭하신 다음 원하시는 링크 클릭하셔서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이런 자료들 준다고 해서 자료 달라고 했는데 답장도 못 받으셨을 겁니다. 저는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아예 넣어 놓았습니다. 그러니 아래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열심히 분석하고 정리해서 만든 자료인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알려드려야 저도 보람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보기 위해서는 비밀번호 여섯 자리를 눌러야 보실 수가 있는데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 원하시는 자료에 맞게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밈코인 구매 방법은 거래소별 상장된 밈코인 받고 싶으시면 코인, 둘 구매 방법 받고 싶으시면 방법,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자료 모두 확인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둘 다라고 보내주시면 이 자료 확인할 수 있는 비밀번호 여섯 자리 문자 확인하는 대로 바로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열심히 만든 자료니까 꼭 확인하셔서 코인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요는 아니니까 필요하신 분들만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코인을 받는 방법은 일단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팔사팔공 삼팔육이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곧바로 오늘 말씀드린 폭등 임박한 종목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메시지를 보냈는데 반나절 동안 답장이 안 온다 하면 저도 하루 종일 휴대폰을 볼 수는 없기 때문에 다시 문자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런데도 문자 답장이 안 온다 하면 제가 좋은 종목 소개해 드리는 거니 주변 지인분들께도 이야기해서 종목 받아보시라고 문자 좀 보내달라고 요청하셔서 같이 수익 챙겨가셔도 좋습니다. 꼭 이 코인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